물기가 많은 사람이 있고 물기가 좀 부족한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조라는 거는 이제 건조하다 할 때 조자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보면 이렇게 피부가 건조해서 자기는 로션을 안 바르면 피부가 땡기고 어, 그래서 안 된다. 로션을 꼭 발라야 된다. 항상 입술이 터서 립밤을 안 바르면 안 되는 사람도 있고요. 또 연세 드신 분들은 입이 자꾸 마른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옛날에 이제 뭐 자리끼라고 그러는데 자다가 일어나서 내 머리맡에 물을 놔둬야 되는 거예요. 입이 막 말라가지고 축여줘야 돼갖고 그거를. 음. 그리고 요즘에 뭐 안구 건조증 많잖아요. 이렇게 막 뻑뻑뻑해지고, 어. 그리고 뭐 코도 막 건조해져서 뭐 숨쉬기가 곤란하다, 뭐 코딱지가 막 생긴다, 뭐 이런 분들도 있고, 이렇게 몸에서 이 필요한 어떤 물들, 이제 뭐 체액들, 진액들 이런 것들을 잘 못 만들어주는 사람들이 있어요. 이런 분들은 당연히 물을 좀 드시는 게 좋겠죠. 물을 자꾸 보충을 해주고 이게 좀 빠져나가지 않는 게 좋겠죠. 물 같은 게 이제 자꾸 빠져나가면은 또 만들어야 되잖아요. 가뜩이나 못 만드는데 자꾸 만들어야 되니까 힘들어진다는 말이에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땀을 막 흘린다, 이런 게 별로 안 좋은 거죠. 그런 분들한테는. 어, 막 땀을 막 뻘뻘 내고 사우나 가서 땀 내고 막 이러면 시원해, 이게 아니라 그런 분들은 땀을 내면 힘들어요. 부족한데 또 빠져나가 버리니까. 그리고 예를 들면은 뭐 이렇게 카페인 음료 같은 걸 많이 먹으면 소변을 많이 보잖아요. 그러면 이제 좀 말라, 마르는 느낌들이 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입도 마르고 뭔가 위장관도 좀 이렇게, 위장도 소화액 같은 것들이 물이잖아요, 그게. 근데 이런 것들이 말라버리니까 뭐 소화도 좀 더 안 되고, 어, 이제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거든요. 그래서 내가 이제 딱 봤을 때 느끼기에, 어, 좀 내가 이렇게 피부도 거칠거칠하고 뭐 자꾸 뭐가 마르는 느낌이 나고 그런, 어, 물기가 좀 부족한 것 같아. 이런 분들은 아까 말한 것처럼 물을 보존해 주는 쪽으로, 물을 보충해 주고 물이 새나가지 않게끔 하는 쪽으로 생활 관리를 하고, 어, 음식 관리를 하시면 이제 훨씬 도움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물기가 되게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. 이렇게 땀도 막 줄줄줄줄 나고 자꾸 붓고 이런 분 많죠. 붓는 분들 많죠. 조금만 먹어도 다음날 아침에 막 퉁퉁 부어있고, 조금만 일하고 나면은 저녁 때 되면 막 퉁퉁 부어있고, 음, 이런 분들도 있고, 그 다음에 대변을 보는데 자꾸 이렇게 풀어지는 변을 여러 번 본다라든지, 어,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. 그 뭐 이렇게 그리고 뭐 축축해갖고 뭐 손이 축축하다든지 뭐 뭔가 이렇게 우리가 느끼기에 뭔가 습하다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자꾸 빼주는 게 좋겠죠. 물을. 물을 좀 빼주는 쪽으로 생활관리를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오히려 사우나 하는 게 좋겠죠. 막 땀을 좀 빼주고 이러면 좀 개운해지고, 이렇게 막 아침에 좀 커피도 자꾸 마시고 하면 또 소변이 빠져나가니까 몸이 좀 가벼워지고, 내가 가지고 있는 평소에 어떤 그 체질적인 부분하고 잘 맞느냐, 이거를 꼼꼼히 따져보시고 거기에 맞게 생활을 하시면 훨씬 도움이 되는 거예요. 정리하자면 내가 차가운 사람이냐 뜨거운 사람이냐, 또 내가 물기가 많은 사람이냐 물기가 부족한 사람이냐, 거기에 맞게 그 반대되는 쪽으로 어, 생활관리를 해주시는 게, 아, 그 정도만 알고 계셔도 어, 진짜 생활관리 하시는 데 훨씬 도움이 되세요. 우리가 이제 차들, 차 많이 마시잖아요. 차 여러 가지 차들 뭐 요즘에 많은데, 그 중에서 우리가 아까 굳이 이제 따지자 그러면 조금 건조하신 분들, 자꾸 마른다, 내가 입이 자꾸 마른다, 어, 뭐 피부가 건조하다, 이런 분들은 좀 진액이 많은 차가 좋아요. 그러니까 진액이라는 거는 뭐 어려운 게 아니라 차에 들어가는 그런 재료들이 딱 내가 먹어봤을 때 어, 먹어 먹었는데 약간 이거 뭔가 끈적끈적하고 뭔가 물기가 많다, 어, 이런 애들이 이제 진액이 많은 애들이에요. 그게 뭐냐면 우리 뭐 알고 있는 것 중에 맥문동이라고 하는 게 있고, 뭐 구기자, 대추 이런 것들이 이제 실제로 먹어보면 물기가 좀 있고 좀 끈끈한 느낌이 있고, 그거를 이제 이렇게 실제로 다려보면 또 어때요? 그거 보면은 뭔가 좀 진한 맛이 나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진액이 많이 들어있는 거기 때문에, 예를 들면 지금처럼 진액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대추차라든지 구기자차, 맥문동차 이런 것들이 이제 도움이 많이 되시고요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건조하신 분들은 좀 진액을 보충해주면서 새어나가지 않는 쪽으로 어, 이렇게 차를 드시면 좋고, 그럼 반대로 이렇게 뭐 몸이 좀 물기가 많고 좀 내가 좀 너무 습한 사람이야 그러면은 커피라든지 녹차라든지 홍차라든지 이렇게 먹었을 때 이뇨작용이 있는 어, 그런 것들이, 어, 그런 차들이 이제 좋겠죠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도 잘 알고 계시면 이제 나중에 응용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어, 요거 내가 먹어봤는데 요거는 좀 이렇게 뭔가 진액이 많네? 그러면 이게 나한테 맞겠네, 안 맞겠네? 이런 거를 좀 이렇게 좀 세심하게 관찰하시면 처음 보는 거라도 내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직접 느낄 수가 있잖아요. 한열 조습만 알고 있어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.